여기 호텔 카운터에 잠깐 짐 맡기고. <laughs> 이거 냄새 너무 좋아요. 트라이메이. 자, 여기 판도라는 못 가고 <laughs> 저기 구경도 못해. 그리고 엠앤엠스랑 세포라 여기를 <laughs> 들릴 예정입니다.
판도라, 양사제 판도라, 세포라 다 있네.
어딜 가려주는 거니? <laughs> 와, 이쁘다. 다 먹는 거야. 역시 세포라는 black and white. 이게 안 사준다고 들어 누웠어요. 할머니 그냥 가요. <laughs> 단발머리를 찾을 수가 없어. 다 단발머리 찾으려면 다 수염 있어요. 아니야, 난 그럼 할로윈을 할게. 짜잔.
됐다. 빵 들고 있는 나.
빵순이야?
아.
<laughs> 난 또 뭐 해야 돼? 어, 여기 거미. 거미 어디다 놔? 여기다 꽂는 건가? 오잉?
짝은 아닌 것 같아.
요거 샀어요. 짜잔.
谢谢.
바이. 한식 먹고 싶었는데 이게 여기 있을 줄이야.
호텔에서 퇴실하고
바로 호텔. 이거 여기에 타르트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와, 방금 나왔다.
에그. 에그.
공항 가기 전에 맥도날드에서 음, 음, 음,
갈릭 치킨 샌드위치야.
음, 음.
이제 한국 가려고 수화물 맡기는데 왔습니다.
삼십 분 뒤로 가지 않나요?
잘 가. 이따 보자, 애기야. 한국 가요. 샤. 커피와 함께 한국을 갑니다. 샤. Let's go, let's go. 중국 갈 때 화면보다 이게 훨씬 quality가 좋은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노트도 있어. 노트? My order? Oh my god, no!
너 뭐 주문했어?
지금 혜연이랑 같이 블루투스로 볼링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아! <laughs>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올려야 돼. 이게 싹! 왜 옆으로 가지?
잘해야지. 나도 몰라.
싹! 아, 또 이래. 에이. 비행기가 너무 흔들려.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불안정한 기류 변화로 인해 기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착석하시어 좌석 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또한 이 시간 비행.
아, 추워, 추워. 짐 찾으러 십삼 번으로 가는 길입니다. 응, oh my god. Oh my god. 한국, come back.